혹시 요즘 본인도 모르게 방귀가 자꾸 나오는 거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앉아 있다가 툭, 일어서려다가 푸슥, 그것도 힘 주지도 않았는데 냄새까지 심해서 주변에 민망한 적 혹시 없으셨나요? 이런 얘기 병원에서는 잘 안 꺼내시죠. 그냥 나이 들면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기시기도 하고, 혹은 속이 안 좋아서 가스가 차나 보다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요, 이게 단순한 민망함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는 장 기능 저하, 골반 근육 약화, 심하면 당뇨에 의한 신경 문제까지 드러내는 매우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재활의학과와 내과를 함께 전공하고 삼십 년 가까이 어르신들의 만성질환과 생활 습관을 함께 살펴온 박성철 의사입니다. 특히 장 건강과 신경계 그리고 소화기 증상들을 삶의 패턴 속에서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지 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고민해 왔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어르신들 중에 요즘엔 내가 조절을 못해서 자꾸 새어요. 버스에서 나도 모르게 나왔는데 사람들이 다 돌아보더라고요. 이런 말 하시는 분들 한두 분이 아닙니다. 이 증상은 단순히 방귀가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몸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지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방귀가 자꾸 새어 나오는 증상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그 원인 다섯 가지를 사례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이게 내 몸에 어떤 신호였는지 정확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비슷한 증상으로 걱정하고 계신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도 꼭 한번 공유해 주세요. 몸은요, 창피한 게 아니라 도와달라는 말을 하고 있는 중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왜 이런 가스 조절 장애가 생기는지 그 첫 번째 원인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우리가 본인도 모르게 방귀가 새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걸까요? 가장 흔하면서도 중요한 원인, 바로 골반저근 약화입니다. 이 골반저근이라는 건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의 아랫부분 장기들, 방광, 자궁, 직장 이걸 받치고 조절하는 근육층이에요. 특히 이 중에서 항문을 조이는 근육, 조임근이 바로 골반저근과 연결돼 있습니다. 근데 나이가 들면 이 근육도 자연스럽게 탄력과 힘을 잃어요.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느슨해지는 거죠. 게다가 오랫동안 앉아있는 생활, 운동 부족, 반복된 변비나 힘주는 습관, 심지어는 척추 디스크나 신경 눌림 같은 문제까지 겹치면 이 조임근이 더 빨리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 중에는 가끔 소변도 새고 가스도 조절이 안 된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게 전부 골반저근의 힘이 떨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서울 중랑구에 사시는 육십칠 세 최모 어르신도 처음엔 변비가 심해서 그런가 하셨대요.
근데 배에 가스가 자꾸 차고 걸을 때나 앉았다 일어날 때도 방귀가 나오는 게 자기가 조절이 안 된다는 걸 느끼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습니다. 진료 후 검사해 보니까 항문 조임근의 압력이 또래보다 많이 떨어져 있었고 골반저근 기능이 약해진 상태였어요. 다행히 심한 병변은 없었지만 생활습관 조절과 운동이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조임근은 근육이기 때문에 힘을 다시 기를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요. 특히 케겔 운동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항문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동작. 이게 단순해 보여도요. 하루에 십 초씩 십 번씩만 꾸준히 해도 삼십사 주면 분명한 변화가 생깁니다. 실제로 최 어르신도 처음엔 민망해서 안 하게 되더니 습관되니까 화장실 가는 것도 편해지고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물론 심한 경우에는 전기자극 치료나 바이오 피드백 같은 전문 재활치료도 고려하지만 대부분은 운동 자세 교정 식이조절만으로 확연히 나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과체중도 골반저근을 압박합니다. 배에 지방이 많으면요, 장이 밑으로 처지면서 항문 압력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살을 조금만 줄여도 방귀 조절이 쉬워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증상이 창피해서 말 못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럴수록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정확한 원인을 알고 운동과 습관으로 관리하시는 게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제 두 번째 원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방귀가 왜 이렇게 자꾸 나오나 했더니 내장 속에서 가스가 너무 많이 만들어지고 있었던 경우, 이게 꽤 많습니다. 왜 장이 그렇게 가스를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그 원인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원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왜 자꾸 방귀가 나와요 하시는 분들 중에요. 막상 검사해보면 항문 근육은 괜찮은데 장 속에 가스가 너무 많아서 계속 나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건 진짜 체질도 있고 식습관도 있고 무엇보다 장내 미생물 상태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요, 우리가 뭘 먹으면 그걸 장 속에 사는 미생물들, 즉 유익균과 유해균들이 소화하면서 가스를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빵, 밀가루, 우유, 설탕, 인스턴트 음식, 기름진 고기 같은 것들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장내 유해균이 많아지고 이 유해균들이 발효를 과하게 하면서 수소, 메탄, 황화합물 같은 가스를 많이 만들어내요. 이게 바로 장내 가스 과다 생성의 핵심 원인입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시는 육십삼 세 김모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진짜 고기 파셨어요. 삼겹살, 치킨, 국물 많은 식사 위주로 드시고 채소는 이가 시려서 잘 안 먹어요 하셨던 분인데요.
배에 항상 가스가 차고 식사만 하면 트림이 계속 나고 무엇보다도 가만히 있을 때도 방귀가 나오는 게 너무 신경 쓰인다고 오셨어요. 장내 환경 검사 해보니까요, 유해균이 많고 유익균이 거의 없었어요. 특히 황화수소를 많이 내는 균주가 활성화되어 있던 상태였고요. 이게 바로 냄새 강하고 자꾸 나오는 방귀의 원인이었습니다. 이럴 때는요, 무작정 탈방귀 약 드시는 것보다 장내 균형을 회복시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첫째, 설탕 가공식품 줄이고 된장, 청국장, 김치, 나물, 해조류 같이 발효된 자연식품을 늘려주세요. 둘째, 하루 열두 끼 채소 중심 식사를 꼭 유지하세요. 채소 없이는 장내 가스 절대 못 잡습니다. 셋째, 천천히 씹고 먹는 습관. 급하게 먹으면 공기를 같이 삼켜서 복부 팽만이 더 심해져요. 넷째, 유산균 제품은 단순한 유산균보다 프리바이오틱스가 섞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좋은 균의 먹이를 같이 줘야 정착률이 올라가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증상이 반복되면 혹시 소장세균 과다 증식, 그러니까 에스아이비오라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소장에 있어선 안 될 균들이 너무 늘어난 상태인데요. 복부 팽만, 트림, 방귀, 더부룩함, 심지어 설사까지 계속 반복된다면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김 어르신도 식사 습관부터 바꾸고 유산균과 식이섬유 조절하시면서 이 주 만에 배 가스가 훨씬 줄어들었고 요즘은 냄새가 덜 나서 가족들도 편하다고 하셨어요. 요약하면 가스가 많은 건 장이 나한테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거 나 지금 좀 힘들어 하고요. 이제 세 번째 원인으로 넘어가 볼까요? 사실 방귀가 자주 새어나오는 분들 중에 정작 장이 아니라 신경 문제 때문에 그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원인이 당뇨로 인한 신경 손상이에요. 다음 장에서는 왜 당뇨가 방귀 조절에까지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떤 분들이 특히 조심하셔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더 안쪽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육이나 장 속 문제도 있지만요. 사실 방귀 조절이 안 되는 숨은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신경 문제, 그 중에서도 당뇨병성 신경병증입니다. 이 얘기를 들으시면 에이, 방귀랑 당뇨가 무슨 상관이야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요, 실제로 꽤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대장, 항문, 그리고 그 주변 근육들까지 조절하는 건 결국 신경이에요. 특히 자율신경이라고 해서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장운동이나 방광항문 조임 같은 걸 알아서 조절해주는 신경이 있는데요. 당뇨가 오래되면 이 자율신경이 조용히 서서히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육십육 세 김모 어르신은 당뇨 진단받은 지 십오 년 정도 되셨던 분이셨어요. 혈당은 약으로 조절되고 있었지만 점점 변비가 심해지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방귀가 내가 원하지 않는데 나와버린다는 게 시작이었어요. 특히 외출 중에 툭툭 새는 게 너무 불편하고 창피해서 사람 만나는 걸 꺼려하게 되셨다고 하셨어요. 검사해보니 직장 주변의 신경 전달 속도가 많이 떨어져 있었고 자율신경 반응도 둔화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이게 신호가 늦게 전달되거나 조절이 안 되면서 새어나오는 현상으로 이어졌던 거죠. 이럴 경우에는 단순히 식사 조절이나 운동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일단 혈당 조절을 철저히 해야 하고요. 약물이나 물리치료를 통해 신경 자극을 도와주는 보조요법도 필요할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 이 신경이 손상되기 시작하면요. 방귀뿐 아니라 소변 조절, 성기능 저하, 식사 후 복부 팽만, 더부룩함, 이런 여러 증상들이 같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방귀가 새는 증상이 있으면서 변비와 설사가 왔다 갔다 한다, 복부 팽만이 심하다, 소변이 시원하게 안 나간다, 이런 증상까지 함께 느껴지신다면 반드시 신경과나 내분비내과 진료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행히 김 어르신도 운동요법, 혈당 재조정, 그리고 재활치료를 병행하면서 서서히 증상이 개선되셨고 지금은 밖에 나가는 게 덜 불안하다고 하세요. 정리하자면요. 방귀가 자꾸 새는 증상은 꼭 장이나 근육만의 문제가 아니라 신경, 특히 자율신경에 이상이 왔다는 몸의 경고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다음으로 조금 의외의 원인 하나를 알려드릴 거. 방귀가 자주 새는 분들 중에 검사에도 장도, 근육도, 신경도 괜찮은데 증상이 계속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땐 스트레스와 심리적 긴장이 장운동과 가스 배출을 교란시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제 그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장, 근육, 신경 쪽 원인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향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긴장하거나 사람 많은 데 가면 배가 갑자기 꾸르륵거리면서 가스가 차는 느낌, 심지어 방귀가 새듯이 나올까봐 몸을 바짝 긴장하게 되는 경우요. 이게 단순히 민감한 성격 문제로 치부되기 쉬운데요.
사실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스트레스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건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몸속 기능을 알아서 조절해주는 시스템이에요. 심장 박동, 혈압, 소화운동, 가스 배출까지 다 포함돼요. 그런데 이 자율신경이 스트레스나 긴장에 자꾸 과하게 반응하면요, 장 운동이 지나치게 빨라지거나 가스 배출 타이밍을 헷갈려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결국 본인은 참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몸은 그걸 조절하지 못하고 새어나가게 되는 거죠. 이런 증상은 특히 낯선 장소에 가면 유난히 배가 아프거나 면접, 모임, 강의 같은 상황에서 배가 부글거리고 가스가 참기 어렵고 민망한 순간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장 트러블이 아니라 심리적 자율신경 조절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 병원에 가면 멀쩡한데 사람 많은 데만 가면 방귀가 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이런 경우에는 항문 근육도 괜찮고 장 검사도 이상 없는데 불안성 장 증후군 혹은 기능성 장장애 진단이 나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느냐? 무조건 약보다는 심호흡 훈련, 장 이완을 돕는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불편한 순간을 예측하고 준비하는 습관. 예를 들어 어떤 자리에 가야 한다면 미리 화장실 다녀오고 그전엔 자극적인 음식이나 카페인을 피하고 배에 가스 차는 걸 줄이는 식사 조절을 해보시는 거죠. 또 하나, 이걸 참아야 한다는 압박감 자체가 오히려 가스를 더 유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나 혼자만 겪는 문제가 아니라는 걸 이해하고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심리적 긴장은 몸을 바짝 조이게 만들고 결국 방귀 조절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방귀가 새는 게 무조건 장 문제, 근육 문제만은 아니고 내 신경계가 너무 긴장된 상태로 살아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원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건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정리일 수도 있어요. 이 증상이 왜 단순한 창피함이 아니라 건강 전체의 문제를 보여주는 복합적인 신호인지 이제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방귀가 자꾸 새는 이유 다섯 가지를 하나씩 살펴봤죠. 근육이 약해져서 그럴 수도 있고, 장 안에 가스가 너무 많이 생겨서일 수도 있고, 신경이나 자율신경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심지어 스트레스, 긴장 반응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다섯 가지 원인은 한 가지만 딱 떨어져 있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현실에서는요, 근육도 조금 약해지고 장이 예전보다 느려지고 혈당도 조금씩 오락가락하고 심리적 긴장도 많고 이 모든 게 조금씩 겹치면서 방귀가 자꾸 새요, 가스를 못 참겠어요 라는 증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몸 전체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연결돼 있다는 뜻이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해야 하냐? 바로 생활 전체를 다시 점검해 보는 것, 이게 첫 걸음입니다. 내가 요즘 어떤 식사를 하고 있는지, 화장실은 규칙적으로 다녀오는지, 복부 운동이나 걷기 같은 활동을 하고 있는지, 혈당이나 혈압은 잘 조절되고 있는지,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고 있는지, 이런 걸 하나씩만 고쳐도 몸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반응해 줍니다. 제가 진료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환자분들이 방귀가 자꾸 나와요 라고 이야기하실 때 사실 그 안에는 내가 예전 같지 않다, 내 몸이 말을 안 듣는다는 불안이 들어 있어요. 그런데요, 그 불안은 몸이 도와달라고 보내는 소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걸 잘 관리하면 창피한 증상이 사라지는 걸 넘어서 몸 전체가 다시 편안해지고 사회적 자신감, 식사 습관, 심리적인 안정감까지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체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고 실제로 뭘 해야 도움이 되는지 짧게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방귀가 자꾸 새어나온다. 조절이 안 된다. 예전엔 안 그랬는데 요즘 이상하다. 이런 변화가 생겼다면 그건 단순히 창피하고 민망한 문제가 아니라 몸이 나에게 이제 좀 신경 써달라고 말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몸은 조용히 조금씩 변합니다. 근육도 약해지고 장도 느려지고 신경도 예전 같지 않죠. 그 변화는 대개 가장 먼저 소화기관, 특히 배와 변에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늘 마주하는 이 방귀라는 신호를 그냥 웃고 넘기지 마시고 한 번쯤은 진지하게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원인 중 혹시 나에게 해당되는 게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식사 습관, 자세, 운동, 그리고 심리적 긴장을 다독이는 습관까지 하나씩 점검해 보시고 작은 변화라도 시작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특히 자주 새는 방귀는 그 자체가 병은 아니지만 그걸 유발하는 몸속 환경 변화가 병으로 이어지기 전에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 단 한 분이라도 아, 나만 겪는 게 아니었구나. 이제 그냥 넘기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느끼셨다면 오늘 영상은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비슷한 증상 겪고 계신 가족이나 지인분들께 이 영상 꼭 한번 공유해 주세요. 몸의 불편은 숨길수록 커지고 나눌수록 해결의 실마리가 가까워집니다. 건강은 사소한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는 그 방귀 하나도 그냥 넘기지 마세요. 감사합니다.